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막 넣는 거를 할게요. 새 프로젝트를 하셔도 되고 밑에 있는 예전에 작업했던 거를 이어서 하셔도 돼요. 이어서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음성 녹음도 하고 음성 녹음의 길이에 맞춰서 위에 있는 사진을 네, 시간을 늘려서 맞추는 것까지 했어요. 자막 넣는 걸 할 텐데, 자, 이번 시간에 텍스트를 할 거예요. 자, 텍스트를 터치하면 이렇게 제가 지금 좌우로 드래그를 하고 있죠. 전부 해서 여섯 개의 옵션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왼쪽에 있는 거 A 더하기 있고 텍스트 추가라고 되어 있죠. 이거 터치하시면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라고 나오고요. 그냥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글자가 입력된 이 창 맨 오른쪽에 보면 음성 녹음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체크하는 게 있어요. 요 체크하는 거 누르면 자막이 들어간 거죠. 이렇게. 자, 다시 자막을 넣으려면 요것도 음성과 똑같습니다. 이 하얀색 선, 제가 지금 좌우로 움직이는 타임라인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하얀색 선의 위치가 그 위치를 기준으로 자막이 들어가요. 지금 영 초로 돼 있잖아요. 이 초 정도쯤에서 이 자막이 들어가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 초로 네, 자리를 잡으시고 아래에 맨 왼쪽에 있는 A 더하기 텍스트 추가 터치하셔서 자막을 넣으시면 되죠. 슈거스컬이란 걸 넣고요. 그 다음에 글자가 입력된 창 바로 밑에 보면 현재 글꼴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 글꼴 오른쪽에 보면 스타일, 편집 효과, 말풍선, 애니메이션 이렇게 있습니다. 한 번씩 터치하셔서 어떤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는데 일단 스타일만 한번 할게요. 스타일 터치했더니 이렇게 나오죠. 뭐 하나하나씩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눌렀더니 아, 글자 그 테두리에 스트로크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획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밑에 보시면 이렇게 글자 색을 바꿀 수 있는 게 있죠. 그 밑에 보면은 크기 이렇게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불투명도라고 가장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왼쪽으로 가져가면 네, 이렇게 투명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글자 색은 투명해졌는데 획은 그대로 남아있죠.
위에 보시면은 현재 텍스트라고 선택이 되어 있어요. 그 오른쪽에 보면 또 획, 캔버스, 그림자, 간격, 굵은, 기울임꼴 막 이렇게 있죠. 이 중에 획, 획을 터치하신 다음에 그냥 획 두께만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 자, 이렇게 해서 스타일 그리고 글꼴 이런 것들 다 내가 원하는 대로 완성이 됐으면, 난 이렇게 쓰는 게 좋다 그러면은 이제 글자가 들어간 창, 여기죠. 글자가 들어가는 창 맨 오른쪽에 체크 표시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눈여겨 보셔야 할 것은 이 자막이 보여지는 시간인데요. 기본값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대략 한 사 초 정도로 되어 있어요. 아래 지금 타임라인에 이게 제가 좌우로 움직이는 거 보시게 되면 슈고스컬이라는 글자가 써여 있는 한 막대 같은 게 보이죠. 이 막대의 길이만큼 보여지는 겁니다. 자막도 양 끝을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다시 할게요. 네, 뒤를 이렇게 늘릴 수도 있어요. 아, 너무 늘어났는데요. 그러면 똑같습니다. 사진 자르듯이 아래에 분할 있죠. 분할 누르셔가지고 네, 뒤에 있는 거를 네, 삭제를 하면 되겠죠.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건 사진과 자막은 내가 보여지는 시간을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조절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